향기가 좋네요. 보니까 벌들도 엄청 달려들고 있는데 이것도 하나의 밀원이죠. 벌치는 사람들이 이 나무를 좋아하죠. 이것이 바로 쥐똥나무 꽃입니다. 쥐똥나무가 진짜 열매가 보면은 검고 쥐똥같이 생겼죠. 쥐똥나무. 쥐똥나무 꽃하고 비슷한데 열매도 비슷하고 열매가 훨씬 큰 게 있죠. 그것은 고광나무 열매이고 이것은 보나마나 쥐똥나무 꽃입니다. 쥐똥나무 꽃에서 채취한 꿀이 남자들한테 좋다고 하죠. 그래서 일반 아카시 꿀이라든가 자파꿀보다 좀 비싼데 쥐똥나무 꽃에서 딴 꿀을 남정목이라고 합니다. 남정목 꿀. 정력이 좋겠죠. 하여튼 쥐똥나무 꽃이 아주 엄청 폈습니다. 벌들이 와서 윙윙거리고 있습니다. 이것이 바로 쥐똥나무 꽃입니다. 비슷한 것이 또 있는데 그것은 열매가 큰 고광나무입니다.